타케무라 고로는 작중에서 그 전력을 드러낸 적이 단 한 번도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메가코프 아라사카 코퍼레이션의 수장 아라사카 사부로의 개인 경호원이라는 점과 밑바닥부터 산전수전을 다 겪은 베테랑 중에 베테랑이라는 부분이 그의 전투력을 간접적으로 증명해주고 있다고 볼 수 있는 인물입니다. 게다가 V 역시 타케무라 고로가 임플란트를 모조리 비활성화한 상태일지라도 그의 자세나 기개를 보면 쉽게 대할 만한 인물이 아니라면서 그를 존중해주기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다만 이토록 강력한 전투력과 수많은 전투 경험을 쌓아온 인물이 아라사카 사부로에게 전적으로 충성을 맹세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타케무라 고로가 사부로를 진심으로 존경하고 있었기 때문으로 과거 빈민가 출신이었던 자신에게 찾아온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잡은 뒤 수많은 전장에 투입되어 공훈을 쌓고 인고의 노력 끝에 메가코프의 수장 경호원 자리를 꿰찼던 것처럼 사부로 역시 제2차 세계대전에 참전하고 중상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가업으로 이어져 오던 작은 기업을 세계적인 메가코프로 성장시킨 인물이었기에 그에 대한 경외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실제로 타케무라의 입장에서는 군인으로서 귀감의 모습을 보여주고 끊임없는 노력과 절제, 인내를 기반으로 사업가로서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준 사부로였기에 그에 대한 존경이 근거가 없다고 볼 수 있는 것은 아니었죠. 이 때문에 타케무라 고로는 사부로가 자신과 비슷한 길을 걸어왔다고 생각하는 것 이외에도 자신에게 있어서 아라사카는 하나의 구원과도 같았기 때문에 아라사카를 위해 헌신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특히 위에서도 잠깐 언급했듯 타케무라 고로는 치바 11의 할렘가 출신으로 어린 시절 그에게 유일한 탈출구는 할렘가를 돌며 어린아이들을 선별해 아라사카의 사병으로 키우기 위해 발탁하는 것에 포함되는 것뿐이었고, 타케무라 고로는 자신이 발탁되었을 당시를 회상하며 그때는 정말 복권이라도 당첨된 줄 알았다고 이야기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죠. 물론 아라사카의 사병으로 길들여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지만 하루하루 굶어 죽지 않는 것에 감사하던 유년기와 달리 군대에서는 이전까지 누리지 못했던 안정적인 삶과 성과에 따른 보상이 지급되었기 때문에 타케무라 고로는 이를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라고 여겼으며 결국 아라사카 아카데미, 군사학교 수석 졸업, 특수작전부대 복무 등과 같은 여러 성과를 쌓아 올렸고 사부로의 결정하에 그의 개인 경호원 자리에 올라서는 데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준 인물이었습니다. 타케무라 고로는 자신이 쌓아올린 수많은 업적과 사부로의 안목 덕분에 빈민층에서 최상위 계층으로 올라설 수 있었기 때문에 아라사카 사부로에 대한 맹목적인 충성심을 보이고 메가코프가 사회에 공헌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는 모습을 보여주는 인물이기도 하지만 실제로 메가코프가 사회에 끼치는 해악에 대해서도 충분히 인지하고 있는 인물로 타케무라는 기업 덕분에 밑바닥에서 벗어나 새로운 삶의 기회를 얻게 되는 사람들이 존재하고 메가코프의 존재로 인해 사회 질서가 조금이나마 유지되는 것이며 자사에 소속되어 있는 수십, 수백만 명의 직원들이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라 언급하며 메가코프의 긍정적인 영향에 대한 관점을 피력했지만 동시에 자신의 고향은 여전히 빈민가에서 못 벗어나고 있다는 실태를 꼬집은 V의 말에 반박을 하지 않고 기업을 욕하는 시민들의 대화에서도 크게 반박을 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며 기업이 사회에 끼치는 해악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인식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아담 스매셔는 사이버펑크 2077의 최종 보스 자리를 맡고 있는 인물이자 나이트시티의 3대 전설 중 한 명으로 불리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그만큼 아담 스매셔의 전투력은 세계관 최강자 반열에 놓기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는 인물이었지만 자신과 동급의 입지를 가지고 있었던 모건 블랙핸드, 앤드류 웨이랜드가 각각 실종, 사망 처리되면서 V가 나타나기 이전까지 사이버펑크 2077의 세계관 최강자의 자리에 홀로 군림하게 되죠. 다만 무자비하고 그 누구와도 궤를 달리하는 강력한 전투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자신을 스스로 특별한 존재라고 여기는 아담 스매셔가 아라사카, 특히 아라사카 요리노부에게 무조건적인 충성을 보이는 것에 대해 의문점을 제기하는 경우를 쉽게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아담 스매셔가 아라사카 요리노부에게 충성하는 이유는 요리노부와 아담 스매셔 간의 목적이 서로 상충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아담 스매셔는 남들보다 특별한 능력을 지닌 스스로를 과시하는 명예욕이 상당한 인물로 자신의 입지를 지키고 키워나가기 위해서는 자신의 고용주인 아라사카 내에서도 강경파인 요리노부에게 붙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특히 아라사카에게 있어 아담 스매셔는 자사의 최고 전력이자 결전병기라고 볼 수 있는 인물인데, 이러한 결전병기가 활약할 만한 무대는 기업 전쟁이나 그에 준하는 대규모 전투에서나 큰 활약을 펼칠 수 있는 상황이었기에 그러한 전쟁이 터지지 않는다면 아담 스매셔는 태국의 항공모함인 차크리 나루에베처럼 그저 관상용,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의미가 퇴색되는 구식 병기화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죠. 물론 아담 스매셔의 전투력이나 전신 의체를 이식하고도 멀쩡히 의식을 유지하고 있는 아담 스매셔의 가치는 아라사카에게 있어 여전히 중대한 자산이라고 볼 수 있지만 메가코프의 기술력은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으며 시간이 지날수록 전신 의체를 이식하고도 의식을 유지하는 인물들이 하나둘 등장하고 있는 만큼 아담 스매셔의 입지 역시 점차 좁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아담 스매셔는 전쟁을 피하려는 다른 파벌들과 달리 호전적인 성향과 더불어 기업 전쟁까지 불사하려는 아라사카 요리노부에게 충성하며 결국 아라사카의 회장으로 올라선 요리노부의 2인자 자리를 맡게 된 것이었죠. 그리고 요리노부의 입장에서도 아라사카 사부로를 살해한 자신을 노리는 세력들이 내부에 가득한데 아담 스매셔와 같은 세계관 최강자급의 인물이 자신을 경호해준다면 사부로의 제국주의적 야망이 담긴 아라사카를 내부에서부터 천천히 무너뜨릴 수 있었기에 아담 스매셔를 자신의 개인 경호원으로 뒀던 것이었습니다. 또한 과거 자신 역시 스틸 드래곤즈라는 갱단을 이끌어본 경험이 있었던 만큼 아담 스매셔가 원하는 것을 알고 있었을 가능성이 높았기에 아담 스매셔가 자신의 곁에 남게 된다면 자신을 적대하는 수많은 적들과 아담 스매셔가 맞서 싸울 수 있을 것이며 그 과정에서 아담 스매셔는 자신의 특별함을 다시 한번 강조할 수 있게 되는 셈이니 이때까지만 해도 서로에게 이득인 관계라고 볼 수 있었죠. 다만 이후 요리노부의 진정한 목적인 내부에서부터 아라사카를 무너뜨려 재기불능 상태로 만드는 것에 성공하게 된다면 아담 스매셔의 입장에서는 날벼락을 맞은 것이나 마찬가지가 되는 셈인데 요리노부와 함께 아라사카의 2인자로 군림할 수 있었던 그가 순식간에 자신의 자리와 지위를 잃게 된 것은 물론 자신의 전신일체 시스템과 수많은 사이버웨어는 메가코프의 전적인 지원을 받아 업그레이드를 해왔던 만큼 아라사카가 없다면 점차 퇴물이 되어갈 운명이 확정적으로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V가 아라사카를 직접 무너뜨리는 엔딩이 아니라 하더라도 아라사카 요리노부가 집권한 아라사카는 요리노부의 막가파식 정책으로 인해 영향력을 잃어가고 있었으며 실제로 2079년에는 나이트시티에서 완전히 철수해 그 자리를 밀리테크와 제타테크 그리고 그 외 다른 기업들이 확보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기도 하죠. 오늘은 이렇게 사이버펑크 2077을 대표하는 강자들인 아담 스매셔와 타케무라 고로가 각각 어떠한 이유로 기업에 충성하는지를 확인해보았습니다. 오늘도 제 채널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